자, 오늘 키네지올로지 강의 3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이게 간단한 10분 강의인데 여러 가지 저도 바쁜 문제로 인해서 강의를 좀 많이 올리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또 노력해가지고 또 강의를 빨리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설명할 키네지올로지 3강은 열린 운동형상학적 사슬과 닫힌 운동형상학적 사슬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운동 형상학적 사슬의 먼쪽 분절이 지면이나 다른 고정된 물체에 고정되어 있지 않은 상황, 먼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롭다라고 했습니다. 자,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입니다. 운동 형상학적 사슬의 먼쪽 분절이 지면이나 다른 고정된 물체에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몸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롭다라고 했습니다. 자, 포인트는 이겁니다. 먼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로운 그런 운동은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이다. 자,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은 몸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로운 것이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두 포인트를 가지고 우리는 좀 대입을 해볼 건데, 먼저 먼쪽 분절이 뭐고 몸쪽 분절이 뭔지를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준비를 했는데, 자, 우리 이 해부학 자세와 이 기준에 대한 이런 용어들은 지금 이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이 용어는 여러분들 반드시 숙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anatomical position, 이 포지션에서 위쪽은 어딜 뜻하고 뭘 뜻하고 있는지, 아래쪽, 또 앞쪽을 말하는 용어, 뒤쪽을 말하는 용어, 또 먼 쪽과 몸쪽, 안쪽과 바깥쪽, 이런 것들에 대한 용어들은 이미 약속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용어는 반드시 외워주길 바라면서, 우리는 공부하려고 했던 파트는 열린 운동과 닫힌 운동 아니었습니까? 그 파트에서 몸쪽에 좀 집중해야 됩니다. 몸쪽이 뭘 뜻하는가 봤더니 몸쪽, 근위다, proximal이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영어로 되어 있는 표현으로 일단 다 외워주시기 바라면서, 몸통이나 기시점에서 가까운 쪽을 뜻한다라고 했거든요. 쉽게 말해서 몸통의 기준으로 가지고 있어요. 사람을 기준으로 했을 때 Proximal, 몸쪽이다라고는 몸통을 뜻하고 있는 것이고요. 먼 쪽, distal이라고 표현했죠. 이 distal이라는 것은 몸통에서 가장 먼 손과 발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먼 쪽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용어를 우리 살펴보고 다시 돌아가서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이 먼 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롭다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몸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손과 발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그런 운동을 우린 상상하시면 되겠는데, 자, 그런 운동을 상상하면서 우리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건 어떤 이제 몸 좋은 남자가 이두박근에 대한 운동을 하는 거죠. 이두 운동을 했을 때 팔을 구부렸다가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는 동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두 운동을 하죠. 자, 먼 쪽이죠. Distal part입니다. Distal part가 즉 먼 쪽이 자유롭다라고 했어요. 먼 쪽 분절이 움직임이 자유롭게 운동하고 있죠. 그러나 몸통은 이두박근 운동을 했을 때 고정되어 있는 상태죠. 자, 이 운동 어떤 사슬 운동이죠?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의 운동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기구 안에 들어가 있죠. 자, 이거는 덤벨이고 이거는 머신 기구입니다. 자, 사람이 들어가고 햄스트링 운동하고 있네요. Leg curl이라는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레그 컬이라는 동작을 했을 때, 자, 보십니다. 자, 몸통이 자, proximal이라고 한다면 가장 먼 쪽은 어딥니까? 발이죠. 발이 펴졌다가 구부렸다가 폈다가 구부렸다가 폈다가 구부렸다고 했습니다. 아주 먼 쪽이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죠. 그에 반해서 몸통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고정되어 있는 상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 쪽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 이 레그 컬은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 운동이라고 했습니다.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또 다른 운동 한번 대입 한번 해볼게요. 스쿼트입니다. 이 스쿼트라는 것은 물론 전신 운동이기도 하고 이 운동을 할 때 코어 운동도 굉장히 많이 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다리를 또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이제 하체 운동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리를 구부렸다 할 때 지면에 발은 어떻게 돼 있죠? 우리가 스쿼트 할 때 발을 움직이면서 하지 않지 않나요? 지면에서 발을 고정시킨 다음에 다리를 굽혔다 폈다 할 때 먼 쪽은 고정되어 있고 몸통 쪽은 어떻게 돼 있어요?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몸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로운 것은 스쿼트는 어떤 사슬 운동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의 운동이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볼게요. 턱걸이라고 있습니다. 턱걸이를 통해서 뭐 팔 운동을 하고 있고 또 턱 운동은 광배근 운동도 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중력에 대항해서 손은 자, 몸통에 비해서 먼 쪽인 분절이 자유롭나요? 고정되어 있나요? 자, 몸통이 움직이고 있지만 손은 철봉에 고정되어 있는 상태로 있습니다. 그러면 먼 쪽이 자유롭지 않고 몸쪽 분절이 자유롭기 때문에 이거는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의 운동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딥스를 하고 있네요. 자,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가슴 근육과 어디 운동을 하고 있습니까? 삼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가슴과 삼두 운동을 하면서 진행되는 이 딥스 운동, 이 운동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되었을 때, 이제 보게 되었을 때 몸통이 움직일 때 손은 고정되어 있죠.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 운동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참 쉽습니다. 자, 그래서 책을 통해서 살펴보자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고정된 근위 분절 있고 다리를 구부리다가 폈다 하죠. 발이 자유롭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먼 쪽이 자유롭습니다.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이다. 자, 다리를 구부렸다. 이거 스쿼트 생각하시면 되겠죠? 발은 고정되어 있고 다리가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이다. 이렇게 쉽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중요한지, 왜 자꾸 이런 설명을 해줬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런 초점까지도 알아야 됩니다. 자, 먼저는 저는 첫 번째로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운동의 종류들이 너무 많고 트레이닝을 또 용이하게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기구와 툴 같은 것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런 운동기구들의 개발은 이런 움직임에 대한 어떤 운동 형상학적 사슬에 대한 그 움직임을 그 토대를 통해서 새로운 운동들이 또 만들어지는 것이고, 또 축구선수, 농구선수, 미식축구선수 이 사람들한테 가장 또 적합한 트레이닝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창조해낼 수 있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우리는 동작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떤 운동이 어떤 형상학적 사슬로 운동이 되는가를 다 인지를 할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통해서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될지 트레이닝 컨셉을 잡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재활을 한다고 이제 가정을 한번 해봤을 때 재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수술을 한 사람들은 다리 근력이나 또 여러 가지 고유수용성 감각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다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바로 체중 부하 못하죠. 인대가 끊어졌어요. 수술했는데 체중 부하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먼쪽 분절의 움직임이 자유로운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을 통해서 운동을 해줘야 이제 적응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근력이 형성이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좀 닫힌 운동 형상학적 운동을 통해서 트레이닝 이제 컨셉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인지를 해야 되는 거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용어 같은 것들이 또 이런 용어들로 다 돼 있고 기준을 잡고 있는데 이걸 모른다고 한다면 잘 접하고 이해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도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우리 또 트레이닝에 뭐 코어 트레이닝, 기능성 트레이닝 여러 가지 그런 트레이닝들이 있습니다. 그런 트레이닝을 또 운동선수들이 하죠. 자, 이거 예를 또 하나 또 든 건데, 우리가 코어 트레이닝, 코어 트레이닝 하잖아요. 자, 축구 선수가 킥을 찰 때 다리의 근력만으로 슈팅이 세질 수 있을까요? 자, 슈팅이 세지기 위해서 다리 운동만 한다면 슈팅이 세질 수 있을까요? 물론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결국에 이 다리의 슈팅이 세지기 위해서, 이 슈팅이 세지기 위해서는 코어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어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 중요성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새총의 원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리 고무줄이 강할지라도 이 새총의 대가 나무젓가락으로 만들었다면 고무줄이 늘어났을 때 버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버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고무줄이 늘어났을 때 버틸 수가 없을 만한 새총의 나무대라고 한다면 이 새총은 강하지 않다라는 거죠. 자, 반대로 이 지지하고 있는 팔이 이 고무줄의 점탄성에 밀려서 더 많이 늘어나야지만이 늘어나서 그 탄성으로 인해서 슈팅이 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팔의 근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대로 늘어나면서 딸려간다고 생각한다고 한다면 이 새총이 세게 발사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것처럼 새총이 강하려면 이 고무줄의 힘이 다리 힘이라고 한다면 이걸 버틸 만한 이 뿌리 힘, 이 코어 힘, 이것이 바로 이 척추 주변부에 형성되어 있는 코어 근육이죠. 이런 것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이런 사람들의 슈팅, 이런 기능성 운동이 필요한 사람들의 트레이닝 컨셉을 잡을 때도 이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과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의 그런 배합을 통해서 적절하게 컨셉을 잡아야지만이 이 사람에 맞는 트레이닝을 또 해서 더욱더 기능의 향상이 될 수 있는 기능성 트레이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열린 운동 형상학적 사슬, 닫힌 운동 형상학적 사슬에 대해서 확실히 인지하고 어떠한 모션을 통해서 보더라도 아, 이것은 어떤 운동이구나 인지를 바로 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